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려의 후삼국 통일의 의의를 알아보겠습니다. 태조 왕건은 통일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 호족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왕권을 안정시키려고 하였습니다. 신라와 후백제 출신의 사람들에게도 공평하게 대했죠. 왕건은 백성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책을 여러 가지 펼쳤는데요. 먼저 신라시대 때 어, 귀족들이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많이 걷어서 농민들이 힘들어했죠. 그래서 왕건은 원칙에 따라 세금을 거두세요 라고 법을 만들어서 지켜지게 하였고요. 또 힘이 강했던 호족들에게는 지나치게 많은 세금을 거두지 못하도록 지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왕건은 고려를 세우면서 어느 나라를 계승했다고 했었죠? 바로 고구려였죠. 옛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북쪽 지방에 성을 쌓고 군대를 머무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계속 영토를 넓혀갔죠. 그래서 이 지도를 보면 원래 어, 고려가 통일을 했을 당시에 이렇게 예전 통일신라 시대까지 대동강 이남만 한반도의 우리나라로 고려로 되었다면 태조왕건은 계속해서 우리의 조상 고려 땅으로 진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안, 안주, 예전에 안북부까지 이렇게 영토를 넓혀 갔습니다. 고려의 후삼국 통일은 후백제와 신라를 통합하고 또 발해 유민까지 받아들여 이룬 민족 통일이었습니다. 발해는 어디 갔을까요? 발해는 바로 이 지도에 보면 왼쪽과 오른쪽 지도가 다르죠. 북쪽에 발해가 없어졌습니다. 고려가 삼국을 통일하기 전에 발해는 이미 세력이 강해진 거란족에게 멸망당하고 말죠. 발해 사람들은 원래 고구려의 후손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거란에 의해 멸망당할 때 거란족 쪽으로 가지 않고 우리 민족인 고려 쪽으로 도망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는 그런 발해 유민들까지 받아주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 민족의 진정한 통일이었다. 백제와 신라 그리고 발해 유민까지 합친 진정한 민족의 통일이었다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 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후고려, 후고구려 유민들이 신라의 북쪽에 발해를 세우게 되면서 신라는 고구려의 유민만, 유민의 일부만 통합했었어요. 왜냐하면 고구려의 나머지 사람들은 발해로 넘어갔거든요. 하지만 고려는 발해 유민을 받아들여 옛 고구려의 후손까지 포용하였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태조 왕건이 어, 북진 정책을 하면서 고구려 영토를 회복하려고 노력하였다는 점과 민족이, 민족의 통일이 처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고려는 지방 세력인 호족이 중심이 되어 세운 나라예요. 따라서 중앙 귀족이 대부분의 권력을 독차지했던 신라와는 달리 고려는 지방 세력도 관직에 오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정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어 이제 어 과거 시험 같이 시험을 통해서 어 지방 사람들도 자기 능력에 따라 능력에 따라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조금 더 평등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완전, 완벽하게 지금처럼 민주적인 사회는 아니었지만 예전 통일 신라 시대 그리고 그 이전 시대보다는 훨씬 더 열린 사회로서 어, 자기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점에서 어, 정말 큰 변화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계 속의 고려, 고려와 어, 주변 나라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